안녕하세요. 실매물만 보여주는 부동산 더세움TV 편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대전광역시 중구 산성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본 매물은 2020년 리모델링이 완료된 매물이고요. 골조 외에 모든 부분을 철거하시고 신축급 공사를 하셨는데요. 잠시 후 영상에서 리모델링 전과 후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3억이고요. 현재 융자는 1억입니다. 건물 및 토지 세부 설명은 영상 중반에 첨부되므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이 대전 중구 산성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올해 초 리모델링이 완료된 매물입니다. 정남향 코너에 도로를 끼고 위치한 입지이다 보니까 일조량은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고벽돌을 활용해 전체적으로 마감하셨는데요. 고벽돌은 비싼 단점이 있는 반면 내구성과 내화성이 우수하며 고풍스러운 느낌을 자아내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물 대문부터 1층, 2층, 난간까지 감각적인 컬러 매칭을 통해 더욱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자아내고요. 곳곳에 달린 조명으로 인해 야간 경관 또한 뛰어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도입부에 거의 재건축급 공사를 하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이 공사 시작 전 사진입니다. 지금 매물과는 매칭이 전혀 안되는 형태인데요. 이 사진은 철거 과정 중에 있는 사진입니다. 지금 형태에서 골조 외에 모든 것을 철거한 형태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많은 시간과 정성, 금전적인 투자로 이루어진 결과물이 이번 추천 매물인 산성동 단독주택입니다. 매물 내부 보시고 외부 조경 및 카페처럼 꾸며놓은 옥상, 영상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현관문 안쪽으로 전실에 신발장이 있고요. 인테리어에 걸맞게 삼연동 중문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본 매물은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은 게 특징인데요. 아무래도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남향 코너에 위치한 건물이다 보니 거실의 일조량이 상당하고요. 인테리어를 정말 감각적으로 해놓으셔서 내부에 들어서도 전혀 답답함이 없이 오히려 시원시원하게 빠진 구조며 깔끔한 배색이며 갤러리에 온 듯 모델하우스를 보는 듯 정말 세련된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가구 배치 또한 센스있게 하셨는데요. 아무래도 설계할 때부터 생각하셔서 배치하신 부분이니만큼 다음 매수자분께서도 지금의 배치를 참고하시는 것 또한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본 매물에는 위층에 큰 거실 1개와 방 1개, 욕실 1개가 설계되어 있고요. 아래층에는 방 2개, 욕실 1개가 설계되어 있어 자녀분들이 있는 가정에 오셔도 전혀 부담이 없는 집입니다.
실제로 현재 자녀가 둘 있는 4인 가족이 거주 중이시고요. 위층에 있는 방은 안방으로 사용하시고 아래층 방 2개는 각각 자녀분들이 생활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안방으로 활용 중인 방이고요. 아래층으로 이동하면 방이 2개가 나오는데요. 주방 우측으로 아래층으로 향하는 계단이 있습니다. 집성목을 활용해 따뜻한 느낌으로 계단을 만드셨고요. 실내용 천연 오일 스테인을 도포해 가시가 일어나지 않도록 꼼꼼하게 마감하셨습니다. 리모델링을 하면서 남는 자투리 공간 또한 활용도를 높여 김치냉장고를 두신 게 참 센스있게 설계하셨습니다. 계단실이라면 뭔가 어둡고 삭막한 느낌이 들 법도 한데 조명과 벽지를 센스있게 쓰셔서 세련된 느낌이 들고요. 아래층에 두 개의 방과 욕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영상 방향으로 정면과 우측에 방이 있고 좌측으로 작은 욕실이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방이 아드님이 거주하고 계신 방이라 잠깐 촬영했고요. 정면은 따님이 거주하고 계신 방인데 쉬고 계셔서 사진으로 대체해서 한 컷만 촬영을 했습니다. 아래층 화장실은 위층에 비해 작은 편인데요. 샤워나 볼일을 보는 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매물 내부 둘러보셨고요. 이 사진이 따님이 거주하고 계시는 정면에 있는 방입니다. 자, 매물 내부 다 둘러보셨고요. 그리고 세부 설명드리고 외부 영상 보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입니다. 구성으로는 1층에 방 2개, 욕실 1개, 2층에 방 1개, 욕실 1개, 큰 거실이 하나 있고요. 총 구성으로는 방 3개, 욕실 2개, 큰 거실 1개입니다. 대전광역시 중구 산성동에 위치한 매물이며 대지면적 56.96평, 연면적 36평, 리모델링은 2020년 완료됐고요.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매금액 3억, 융자 1억, 실투자금 2억 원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설명 들으시겠습니다. 주물 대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작은 정원입니다. 밖에서 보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의 정원이고요. 세밀하게 하나하나 신경 쓰신 게 눈에 보이는데요. 바닥에 심어놓은 잔디는 잘 자리 잡은 듯 싶고요. 식재들은 봄, 여름이 한번 지나야 자리를 잡을 듯 싶습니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 넓은 정원인데요. 조경 석판을 활용해 징검다리 노트 설치해 놓으신 게 잔디가 좀 더 자리 잡고 풍성해지면 정말 괜찮은 포인트가 될 거고요. 여태까지 보신 영상만으로도 이 매물의 가치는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저는 이 집을 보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점이 있습니다. 건물 밖에서 봐도 정말 괜찮게 꾸며놨구나, 나쁘지 않다 싶은 옥상이었는데요. 막상 올라가 보니 정말 밖에서 본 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옥상 하나만으로도 아, 이 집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view가 너무 좋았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옥외에 있는 만큼 부식에 강한 방부목을 활용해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아무래도 지대가 조금 높다 보니 옥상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옥상도 두 개 층으로 나눠져 있고요. 펜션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테이블과 의자, 파라솔, 딱 바베큐 그릴만 있으면 괜찮은 펜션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옥상도 꼼꼼하게 방수 처리를 해 놓으셨고요. 여기서 반층 더 올라간 옥상에는 난간대와 조명을 설치해 놓으셔서 밤에 커피 한 잔 들고 올라와서 야경 보며 하루를 마무리 짓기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손을 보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인조잔디 매트를 깔아놓으면 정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대전광역시 중구 산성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물 소개해드렸고요. 유튜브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더세움 공인중개사 사무소 블로그 이웃을 신청하시면 보다 빠르게 좋은 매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최상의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실매물만 보여주는 부동산 더세움TV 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